안녕하세요. 아, 새해 결심? 아니면 그냥 뭔가 새로 시작하려고 마음먹은 거 왜 그렇게 시작하기가 힘들까요? 궁금한 적 없으세요? 오늘은요, 진짜 간단한데, 와, 이거 효과 엄청나다 싶은 해결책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우리 뇌를 아주 기가 막히게 속여서 어떤 습관이든 일단 시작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자, 이거 한번 상상해 보세요. 완전 익숙한 상황일걸요? 운동복 쫙 빼었고 시간도 있어요. 다 준비됐는데 이상하게 현관문 앞에서 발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무슨 투명한 벽이라도 있는 것처럼. 다들 이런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시죠? 대체 우리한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이게 우리가 게을러서 그런 게 절대 아니에요. 놀랍게도 범인은 바로 우리의 완벽주의입니다. 네? 완벽주의요? 맞아요. 우리 뇌는요, 본능적으로 크고 완벽해 보이는 목표를 딱 보면 이걸 일종의 위협으로 인식해요. 그래서 에너지를 아끼려고 필사적으로 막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부터 헬스장 가서 한 시간 빡세게 운동한다. 이렇게 거창한 목표를 세우는 순간 뇌에서는 막 사이렌이 울리는 거예요. 위험, 위험, 도망쳐! 이러면서 엄청난 저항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방어적인 뇌를 어떻게 뚫고 나갈 수 있을까요? 뇌랑 싸우지 않고 살살 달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이 분 규칙이 등장합니다. 제임스 클리어라는 사람이 제안한 건데요. 뇌의 저항 시스템을 완전히 우회해서 그냥 행동하게 만들어버리는 아주 영리한 뇌 해킹 기술이라고 할 수 있죠.
규칙은요, 너무 간단해서 어이가 없을 정도예요. 뭐냐면 새로운 습관은 시작하는데 무조건 이 분보다 짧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 분이에요, 이 분. 이건 그냥 권장사항이 아니라 새로운 행동을 시작하기 위한 절대적인 원칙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매일 삼십 분씩 책 읽어야지. 아, 생각만 해도 좀 부담스럽죠. 이걸 이 분 규칙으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책 딱 한 페이지만 읽기가 되는 겁니다. 어떠세요? 한 페이지만 읽는다고? 이거는 뭐 실패하기도 어렵잖아요. 뇌가 저항할 틈도 없죠.
또 다른 예시? 바로 이겁니다. 삼십 분 요가하기가 아니라 그냥 요가 매트 펴기. 딱 거기까지만 하는 거예요. 뇌한테는 야, 그냥 매트만 펴는 거야. 별거 아니야. 라고 속삭이는 거죠. 이 규칙이 진짜 얼마나 많은 곳에 쓰일 수 있는지 감이 오시죠? 핵심은 일단 시작의 문턱을 말도 안 되게 낮추는 겁니다.
제임스 클리어의 이 말이 이 분 규칙의 핵심을 정확히 꿰뚫고 있어요. 최적화하려면 먼저 표준화해야 한다. 존재하지도 않는 습관은 개선할 수 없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처음부터 잘하려고 완벽하게 하려고 애쓰지 말라는 거예요. 일단은 매일 그냥 하는 습관, 출석 도장 찍는 습관부터 만들라는 거죠.
있지도 않은 습관을 어떻게 더 좋게 만들겠어요. 그러니까 이 규칙의 진짜 목표는 팔굽혀펴기 한 개를 하는 게 아니에요. 더 중요한 건 나는 운동을 거르지 않는 사람이 되는 거죠. 이런 아주 작은 행동, 작은 성공이 매일 쌓이잖아요. 그럼 우리 뇌가 스스로에 대한 생각을 바꾸기 시작해요. 어, 나 매일 운동하는 사람이네? 이렇게요. 바로 이 정체성의 변화. 이게 이 규칙의 진짜 무서운 힘입니다. 자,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결정적 순간을 지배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루에 정말 수많은 선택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 그날 하루 전체를 좌우하는 진짜 중요한 선택은 몇 개 안 된다는 거죠. 바로 이 순간을 결정적 순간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뭐냐면 정말 작은 선택인데 그 뒤 몇 시간의 행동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치는 그런 순간이에요. 마치 도미노의 첫 조각 같은 거죠. 이걸 어느 쪽으로 쓰러뜨리느냐에 따라서 그날 하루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결정적 순간이 바로 이거죠. 퇴근하고 집에 딱 들어왔을 때, 아, 피곤하다 하면서 소파에 털썩 주저앉을 것인가, 아니면 곧장 방으로 들어가 운동복으로 갈아입을 것인가. 이 갈림길 너무 익숙하지 않으세요? 그런데 말이죠. 이 엄청나게 중요한 선택, 그러니까 옷장으로 가서 운동복으로 갈아입는 데 걸리는 시간이 얼마나 될까요?
네, 맞아요. 바로 이 분입니다. 이 분도 채 안 걸리죠. 여기서 모든 게 다시 우리가 얘기했던 이 분 규칙으로 딱 이어지는 겁니다.
바로 이거예요. 그 이 분의 선택이 앞으로의 두 시간을 결정하는 겁니다. 소파에 앉아서 넷플릭스를 보면서 시간을 보낼지 아니면 헬스장에 가서 활기차게 한두 시간을 보낼지 그 모든 걸 결정하는 관문이 바로 그 이 분짜리 옷 갈아입기였던 거죠. 진짜 엄청난 나비 효과 아닌가요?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론은 충분히 배웠으니 바로 실천에 옮겨볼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드릴 이 분짜리 미션이에요. 핵심은 더 이상 노력하지 말고 설계하라는 겁니다. 성공으로 가는 길을 그냥 만들어버리는 거죠.
이 말을 꼭 기억하세요. 습관을 잘 만드는 고수들은요, 우리보다 의지력이 막 엄청나게 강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그냥 더 쉬운 길을 설계했을 뿐입니다. 의지력으로 버티는 게 아니라 좋은 습관으로 가는 길에 있는 장애물들을 미리 다 치워버리는 거죠. 훨씬 똑똑한 방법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의 오늘의 미션은 이겁니다. 딱 세 단계예요. 첫째, 만들고 싶은 습관 딱 하나만 고르세요. 둘째, 그걸 아주 작게 이 분 버전으로 줄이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오늘 딱 그 작은 버전까지만 하는 겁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거기까지만요.
만약에 목표가 팔굽혀펴기 백 개 하기다. 좋아요. 하지만 여러분의 오늘 미션은 뭐다? 팔굽혀펴기 딱 한 개 하기. 네, 진짜로요. 딱 한 개 하고 바로 일어나도 괜찮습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스스로에게 허락해주는 겁니다. 우리의 목표는 완벽이 아니라 매일 출석 도장을 찍는 꾸준함이니까요. 자, 이제 여러분은 어떤 습관이든 실패 없이 시작하는 법을 알게 됐습니다. 근데 솔직히 시작보다 어려운 게 유지하는 거잖아요. 작심삼일의 벽을 넘고 이 습관이 점점 지루해질 때, 그때는 어떻게 해야 계속 나아갈 수 있을까요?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을 이겨내는 방법은 과연 뭘까요?